자, 오늘은 느헤미야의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기 원하는데, 여러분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던 성경 어떤 성경이었죠? 오늘은 우리가 느헤미야 성경을 살펴봤는데 지난주에는 어떤 성경을 살펴봤죠, 여러분? 혹시 기억하는 친구들 뭐죠? 네, 다 잊어버리신 거 아니죠? 네. 지난주에 우리가 에스라 어, 서를 봤는데 에스라서에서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등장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근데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고 있던 그 페르시아 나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다시 되돌려 보냈어요? 그들의 고향이었던 어디요? 예, 예루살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포로를 귀환을 시켰어요. 이게 이 차 포로 귀환인데 오늘은 어, 그 에스라서에 어, 이어서, 그러니까 에스라서는 이제 포로들이 귀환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이제 회복하는 그런 내용이었다면 오늘은 하나님의 성전이 아니라 어, 예루살렘 성벽이 다시 회복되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느헤미야, 우리가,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 성경은 느헤미야서인데 느헤미야 때에도 포로 귀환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기 바로 직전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느헤미야 일 장, 일 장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좀 읽을까요? 느헤미야 일 장 삼 절 말씀. 자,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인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이게 지금 무슨 이야기냐면 네, 지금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던, 포로들이 귀환했던 어, 적이 딱 세 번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총독이 있을 때, 뭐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에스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갔어요. 자, 그런데 오늘 이야기에 등장하는 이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은 첫 번째 포로 귀환 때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못했고 두 번째 포로 귀환 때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 못했어요. 그러면 이 예루살렘이 그리울까요? 그립지 않을까요? 느헤미야가 굉장히 그립겠죠. 아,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성전을 회복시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아, 나는 언제 우리 아버지가 살았던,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살았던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갈까? 그런 마음으로 아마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느헤미야의 형제인 일 절 말씀에 보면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 하나인 하나니라고 하는 사람이 느헤미야에게 옵니다. 자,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물어봐요. 자, 지금 너는 지금 예루살렘에 돌아갔는데 예루살렘의 상황은 어떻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벽도 으리으리하게 다시 짓고 하나님의 성전도 다시 좀 이렇게 으리으리하게 좀 짓고 하나님의 예배가 회복되고 다 회복되었니? 라고 물어보니까 이 하나니가 무엇이라고 대답하냐면, 아니요, 하나도 회복되지 않고 다 무너졌어요. 우리가 성전을 다시 지으려고 했는데 성전도 무너지고 성벽도 불타고 예루살렘은 지금 다른 사람들의 꾀임과 다른 사람들의 공격에 의해서 다 무너진 상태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느헤미야에게 전해주는 거예요. 아, 느헤미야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느헤미야의 마음이 어땠을까? 나는 아직 가지도 못했는데 내가 그렇게 꿈꾸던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도시가, 그리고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다 불탔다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느헤미야가 나아가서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함께 읽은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인데 함께 좀 읽을까요? 느헤미야 오 장, 아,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라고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육 절 말씀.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칠 절 말씀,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자, 지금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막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기도의 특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보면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한 가지 좀 특징이 있어요. 뒤에도 계속해서 기도 십일 절까지 나오긴 하는데 칠 절까지 말씀만 봐도 좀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는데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만 하고 마치려고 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이 말씀을 쭉 보세요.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고 있는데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거를 여러분 좀 어, 여러분들이 오늘 확실하게 알았다 하면 설교 바로 끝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뭘까요? 한 가지 특징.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그냥 막 일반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 등장합니다. 좀 어렵죠? 그러면 질문을 바꿔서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에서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가장 중요한 단어는 뭘까요? 가장 중요한 단어 한 가지만 꼽아볼까요? 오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뭐죠, 여러분? 뭐 여기 뭐 하나님도 등장하고 여호와도 등장하고 계명이라는 말도 등장하고 긍휼 뭐 여러 가지 말이 등장하는데 어떤 단어가 가장 중요할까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했을 때 어떤 단어가 가장 중요하냐면 여기에 핵심은 무엇이냐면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뭐를 지키시며? 언약을 지키시며. 이 언약이라는 말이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언약이 지금 우리 식대로 말하면 뭐죠, 여러분? 뭐죠? 친구들이랑 뭐 해요? 뭐 시간 약속, 뭐 그쵸? 저녁 약속, 뭐 점심 약속, 약속을 하잖아요, 그쵸? 이 언약이 가장 중요한 말인데 이 언약이 왜 중요한 말이냐? 여러분 다음 주 수요일이 무슨 날이죠? 다음 주 수요일? 대선, 그쵸? 이십 대 우리 대한민국 대통령을 선출하는 대선인데 여러분 이 후보자들이 보면 여러 가지 공약들을 내세워요. 그쵸? 내가 대통령이 되면 무엇을 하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 반장이나 뭐 부반장 선출할 때도 그렇잖아요. 내가 뭐 반장이 되면, 내가 부반장이 되면 무엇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들을 거는 것처럼 많은 후보자들이 공약들을 겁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도 어떤 공약들은 지켜지는 반면에 어떤 공약들은 그냥 나 몰라라 하면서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사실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후보자 중에는 한 분은 어, 자신이 이제 대통령이 되면 어, 모든 국민에게 일억 원을 이제 지급하겠다는 그런 공약도 있는데, 그리고 또 뭐 매달 백오십만 원씩 지급을 하고, 또 결혼하면 또 일억 원 더 줘요. 이 말대로 하면 저는 여러분 세 달 뒤면 지금 벼락 부자가 됩니다. <laughs> 네. 근데 여러분 이 정말 혹하는 공약을 보고서도 사람들이 그 후보를 어, 뽑는 사람도 있겠지만 뽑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뭐예요? 그 공약이 지켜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서의 약속은 여러분 우리가 지켜지는 것 같지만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사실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친구들과의 약속도 그렇고 가족들과의 약속도 그렇고 또 막 정치인들의 약속도 그렇고 여러 가지 우리가 우리 가운데 있는 사람과 사람이 맺는 약속들은 완전하지 못해요. 그것들은 어, 완벽하지 못하고 그것들은 깨어지기 쉬운 모습을 우리 가운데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함께 좀 이 말씀을 통해서 나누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완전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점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비록 지금 이스라엘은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은 불타고 그리고 지금 하나님께서 회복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에스라 때에도 지금 막 포로 일 차, 이 차 귀환을 해도 아무것도 지어지지 않는 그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비록 우리의 삶은 지금 너무나도 연약하고 회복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이 느헤미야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뭐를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비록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장차 우리의 어, 후대에 의해서 그리고 장차 하나님께서 그 약속들을 우리 가운데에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지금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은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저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봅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말을 하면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 돼요? 하나님 뭐 약속 잘 지키시고 신실한 하나님인 거 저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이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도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 첫 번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약속인데 내가 다시 이 땅 가운데 올 것이라는 약속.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면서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내가 지금 어, 올라가는 것 같이 내가 너희에게 다시 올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잖아요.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다시 오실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이 땅 가운데 심판이 있을 텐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가운데에서 고통을 받지만 하나님을 믿는 주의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는 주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왕노릇 할 것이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지금 비록 우리의 삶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 어떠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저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의 손을 붙잡고 그 손을 놓지 않겠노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놀라우신 약속을 기억하며 모든 것들을 이겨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